추천 좀. 개쩔었다는 추천 좀. <laughs> 사피엔시아 무제한. 창녀 씨발. 아, 내 무디 다 날라갔네. 얻는 총 이거예요. 얻은 게 이거예요. 블리피스고 사피엔시아. 아, 이제 좀 무기가 늘어났는데. 사피엔시아. 사이클론도 이거 공짜 그거랑 한 걸로 뽑은 거예요. 이것도. 너 제리지?
어?
너 제리였지? 너 나한테 존댓말을 절대 안 사용했거든?
아닌데요.
너 존댓말 진짜 안 사용했거든? 너 어디서 개구라에 뻥치네 이 개.
이제까지 계속 제가 이러랬는데요.
야,
예.
너 평소대로 해. 안 어울려.
이 모습에 익숙해지세요.
아, 싫어. <laughs> 싫어. 존나 안 친하게. 안 익숙해. 야, 뭐지, 나, 뭐지, 공짜로
예. 예.
하는 거 있지. 뭐지, 보급품, 보급.
예?
암호해적기 있지.
예.
그걸로 사피엔시아 뽑았어.
예, 잘하셨어요.
근데 너 존댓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왜요?
때리고 싶, 빵, 존나 싸대기 존나 때리고 싶구나, 너는.
아, 형 왜 그러세요?
너 이 총으로 니 대가리 찍어버리고 싶구나.
아니, 형한테 존댓말을 한다는데 그게 왜?
하지마, 너 극혐이야, 이 새끼야. <laughs> 너 극혐이야, 존댓말.
아니에요, 형한테는 원래 존댓말을 해야 돼요.
아, 너 극혐이다, 진짜.
아, 극혐이라도 존댓말은 예의랬어요.
아, 극혐이야. 싫어, 극혐이야. 아, 존나 극혐이야. 너 진짜 극혐이야. 진짜.
극혐한테 익숙해지세요.
아, 너 밥 때리고 싶다.
<laughs>
<laughs> 너 진짜 밥 때리고 싶다.
아,
너 같은 극현 처음 본다. 하지 마라. 부탁이다. 무릎 꿇을까? 부탁할게. 진짜 하지 마.
아, 형.
존댓말 쓰지 마, 제발. 아, 내가 이렇게 필게 너 쓰지 마, 제발. 제발 부탁이다.
예?
존댓말 쓰지 마. 아, 진짜 때리고 싶다.
아,
셀러문드로도 존나 쳐받아보고 싶냐?
예?
셀러문드, 뭐지,
뭐라고요?
카스총으로 존나 때려맞고 싶냐?
아, 형 왜 그래요?
하지 마라.
예?
하지 마라.
안 돼요.
존댓말 하지 마라, 제발.
형은 왜, 에이, 형, 제가 형보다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존댓말 해야죠.
잠깐만요. 아, 추천 좀 부탁하자고 해, 그냥.
아, 추천 좀 <laughs> 부탁드려요.
아, 그래. 너 그런 말만 해, 제발. 너 존댓말 쓸 거면 그 말만 해라.
아, 형. 내가 뭔 짓을 했다고 그래. 어?
어, 너 이제 너답네.
그치? 그치?
이제 너답네. <laughs> 이제 내가 아는 걔야. 내가 아는 놈이야.
형이 하는 코코야?
이제 내가 아는 코코야. 이제 내가 아는 코코야. 너 진짜 내가 아는 코코야, 이제. 너 존댓말 쓰면 내가 진짜 빰 때리고 싶다.
전 맞기 싫어요.
아, 쓰지 말라니까. 아, 제발 부탁이야. 쓰지 마.
알았어, 알았어.
어, 고마워. 자, 존댓말 쓰지 말라는데 이렇게 부탁하는 거 처음이다.
형, 방송에 몇 명 와 있어?
어?
방송에 몇 명 와 있어, 요. 아, 형.
내 말을 네가 내 말을 존나 무시하는구나.
아, 아니야. 그냥 장난치는 거야, 장난치는.
어, 다 5명. <laughs> 괜찮아.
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는 거 아니야?
어, 존나 많이 잃었지. 추천점이야.
형이 나처럼 한번 꿀을 빨아봐야 되는데.
네 친구 빨로 받아본 거지. <laughs> 뭐, 함께.
뜨끔. 아, 근데, 그중에서 내 방송에 자주 오는 애들, 거의 다 그냥 방송 한대 만나가지고 친해진 애들인데,
어? 감사합니다. 어.
요즘에는 방송을 하려고 딱 키잖아? 그거야, 형.
어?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어떻게 키고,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
너무 오래돼요.
아이고. 아이고, 네가 드디어 치매가 왔구나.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형, 방송 좀 해주지. 나 한참 됐잖아.
어?
방송 좀 해주지. 나 한참 됐잖아.
너?
응. 더럽게 오래됨.
나 네가 방송하는 것도 몰랐어.
어?
나 네가 방송하는 것도 몰랐어.
형이 시작하기 전에 접었어.
그래?
어,
그래?
어, 시작하기, 얼마 전에 접었을
여러분, 야, 네 방송 닉네임 뭐냐? 궁금하다. 너 아는 사람 있나?
나?
어.
나 그때 뭐였지?
닉네임 바꿨었나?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 어,
너 비번 잃어버렸어 가지 않니?
어.
맞을래?
진짜 잃어버렸는데.
어디서 개구래.
에? 내가 닉네임 바꿨었나?
이거야?
뭐였지?
그냥, 이거 제조 샀는데, 이게 떴는, 이거 그냥 팔자에 샀는데?
아, 뭐야. 나 뭐였지? 잠깐만, 로그인해서 한번 찾아보자.
그래.
되나? 비번이 뭐였지?
아, 너 아빠 주민으로 했냐? 만들었냐?
아니, 다 까먹었어.
까먹었어? 네 아빠 주민까지?
이게 아니라고? 어, 그러면은, 이게 아니라고? 응? 아, 뭐야. 아니다. 음, 좀 기다려봐. 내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아이디, 방송하던 아이디가 뭐였지?
모르겠네.
두 개가 있었는데 뭐가 방송하던 거였지? 어? 아, 뭐가 뭐였지? 아, <laughs> 씨발.
아이고, 우리 잘한다. 우리 코코 잘한다. 비번도 잃어버렸고, 아이고, 존나 잘한다.
그지? 나 존나 잘했지.
어, 존나, 어, 존나 잘한다.
아, 형한테 칭찬 들어서 개기분 좋아.
그래, 알았어. 계속 칭찬하고 욕먹으면서.
아, 형 thank you.
그래. 아이고, 잘했다. 우리 코코.
아유, 저런 형 만나서, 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너무 좋다. 아유, 좋아라.
이놈 보세. <laughs>
어?
이놈 보세.
어, 왜요?
너, 너, 카스 같이 하자.
카스?
어,
어,
내 거 영어거든? 존나 길거든? 네가 알아서 친추해라.
그랬구나.
친추해.
기다려봐.
음, 랜게임 하고 있었어?
어?
랜게임 하고 있었어?
아니? 일겜.
응. 너 올려야지, 치어.
어?
치어 올려야 되지 않나?
티어 올리기가 너무 귀찮음.
그래, 나도, 아, 넌 내가 네 성격 볼 때 딱 그렇다고 이해했어.
그지?
어,
너 엄청 귀찮음 많이 타잖아. 아, 형이 좀 뭘 좀 하네.
어. 그래, 너하고 몇 년 사귀어봐라. 너 네 성격까지 다 안다.
내 흑역사도 알아?
음.
뭔데?
아니야. 네가 말 존나 안 해줬잖아, 그거. 흑역사 한번 얘기해봐. 유튜브에 올리게.
어, 형, 나 방송한지도 몰랐다 했지?
어. 방송하는 게 흑역사야? 한 게 흑역사야?
어, 그게 아니라, 형이 내 방송할 때,
여러분, 여러분 이 새끼 신청자 여러분, 얘 뻑키 먹이세요. 혼자. 뻑키 먹이세요. 가운데 손가락을.
가운데 손가락 올리라고? 이왕이면 울릉도 호박엿이 좋은데.
아, 야, 얘가 뭐가 뭔지 아네.
<laughs>
이 똑똑하네. 얘가 뭐가 뭔지 알아. 얘가 뭐가 뭔지 알아.
허,
아주 똑똑하게
그지? 내가 좀 똑똑해.
응, 똑똑하게
응. 아, 형이 뭘 좀 하네.
나 아주 똑똑하게
아, 그제?
야, 3PS가 한국어 많이 많지.
그치.
어,
그럼 뭐해.
너는 어쩔 수 없어서 그러지? 카스네님 어서오세요.
응, 나 요즘 카스 안 하잖아.
음, 너무 쓸만한 무기가 뭔지 얘들이.
나?
음,
그때 방송 접으면서 카스 같이 접었는데.
너 나하고 카스 하는 게 뭐냐? 한 거 뭐냐?
뭐가?
너 나하고 카스 하는 적 있잖아.
어.
그것도 저번 때 한 거야?
아니, 그때까진 하다가,
어, 롤로 아웃 롤로 바꾼 거야?
어.
이 새끼
원띠가 롤하자 해가지고 롤 했는데 존나 재밌더라. 그래서 롤에 빠졌.
재밌네.
원띠가 롤하자 해가지고, 아, 재미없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재밌어. 어우, 존나 재밌다, 야.
이 새끼 원팅이 말 존나 잘 들어.
이렇게 된 거임. 아, 그게 아니며.
어?
그게 아니야.
뭐가?
한번 해보려서 했는데 존나 재밌길래 그냥 같이 하는 거지.
한 번 했다고 바로 빠져드는 성격. 캬, 우리 코코 멋지다.
맞지? 나 존나 멋있.
너 존나 멋있다.
어?
너 존나 멋있다. 카스 나오기 전에 서든했지? 그것도 재미없어. 카스 나오고 나서 버렸지?
아닌데?
거짓말 좀 치지 마. 너 잘 들어. 카스 나오기 전에 카스 게임을 하다가 카스 하다가 나오면서 아 존나 재밌다 하고
아닌데. 나 카스가 첫 게임이었는데.
너 개구라 치지 말라 했다.
진짠데?
너 게임이랑 해봤어? 나? 개새끼야.
응? 나 진짜 카스가 첫 게임이었는데?
진짜?
응. <laughs> 롤이 두 번째 게임인데?
어? 너 17년 이상 존나 재밌게 살았구나.
어?
인생에 존나 재미없게 살았구나.
어, 그저 야산 타면서 놀고, 그냥,
어,
도끼질하고,
도끼지? 니가 그거, 너 도끼지 잘해?
한 5년, 6년 했어. 전기톱은 해봤는데, 더럽게 무겁더라.
어. 전기톱 원래 무거워, 이 병신아. 어,
존나 무겁더라.
존나 무거워, 전기톱.
어, 진짜 장난 아니던데?
어. 너 몰랐냐? 존나 무거워, 진짜 그거. 장난 아니고. 니가 그래서, 니가 그래서 살인기가 있구나.
어, 어떻게 함?
어, 어렸을 때 도끼가 어렵다는
아, 새총 갖다 새도 다 잡아봤음.
아, 나도 그거 봤어.
아, 새, 근데 내 새총 그거임. 집에 할아버지가 사다 놓은 거 있거든.
어,
새총이 좀 비싼 거야. 근데 구슬이 새 구슬이야.
그거 존나 세더라.
어, 저번에 헤헤하고 놀다 유리 깼어.
어, 그거 존나 그거,
아, 추워.
그거 피자 총알로 쏴보면 존나 아프다.
음,
그걸로 애들 존나 쏴보졌다.
그 쏘면 애들 뒤질 듯.
어, 존나, 그거 보고 존나 깔깔 웃었는데. 아니, 이거, 그거 받고, 어, 이게 아프다 하면서 내가 맞아봤거든? 존나 아프더라? 진짜 장난 아니고 존나 아프더라?
음,
존나 웃겨. 존나 아프더라, 진짜. 코코야, 친추해라.
응, 뭘,
이거, 응, 응, 어.
뭐, 커스? 어, 커스? 그게 뭐야? 닉네임 알려줘야지.
그래, 잠깐만.
닉네임을 스카이프 채팅으로 알려주셈.
화면 공유해줄게. 기다려봐. 이 형님께서 존나 잘 공유해줄게.
아이고, 형님, 형님, 굽신, 굽신.
이 형님께서 야동까지 공유해줄게.
아, 그딴 건 필요 없음.
어, 너 괴물까지 다 봤구나.
어?
다 봤구나. 변태.
이미 볼 건 다 봐서.
어,
이제는 그냥 야동 보면 거의 느낌이 없음. 너무 많이 봐갖고.
어. 네가 태어났을 때 야동 보고 살아서.
응, 어떻게 함?
너 엄마 앞에서 알았지. 네가 야동 존나 좋아하는 거.
캬, 역시 형. 근데 나 야동 초육 때 처음 함.
아, 친구들이 유혹했지?
어. 아니, 그냥, 어이 벗냐면은, 친구가 갑자기 컴퓨터실에 와볼래.
어, 응.
왜 하고 따라왔는데 갑자기 야동을 착 피는 거야. 그죠? 오, 미친 새끼 하고 따귀 때리고 팀.
어, 너는 오 쩐다 이랬지.
오, 쩐다, 찰싹.
쩐다 하면서 개새끼 나도 이거 보여주잖아 하면서 존나 때리고 튀었지.
개들킴.
오,
오, 근데 그 뒤로 빠져듦.
오, 이 다음에 친구 머리가 찰싹거리니까 오 존나 싹.
오, 이거 머리가 아주 찰져. 음, 머리가 너무 찰져.
하치님 이걸로 친추하세요.
형, 카스 할 거임?
어, 깡, 어.
아, 아이디 찾아야 되는데 비번하고 왜 안 오지? 어, 맞다.
아이고, 난, 난, 난 진짜 여성분 폐지했으면 좋겠다, 이미.
아, 그지.